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삼 절로 사십일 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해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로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두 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아멘. 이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사도 바울이 끼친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사실 오늘 이 소요, 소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에베소시 전체가 뒤흔들린 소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뭐 바울 한 사람이 끼친 영향이겠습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의 영향력이고 하나님의 영향력이에요. 하나님이 흔들면 뭐 땅이 흔들리듯 온 도시 전체가 흔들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어쩌면 우상이 가득한 한 도시, 죽어도 죽은 줄 모르고 살아가는 이 한 도시에서 생명의 생기가 들어가게 했을 때 어쩌면 거기에 반발하는 세력들도 있게 되고, 그래서 이런 큰 소란이 벌어졌다, 이제 이 얘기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메드리오라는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에, 데메드리오는 아마 그때 이제 이 아데미 신상들을 만드는 어, 이 은장색들의 조합장쯤 되겠죠. 길드라고 하는 한 동업, 동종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모임을 아마 주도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신상 모형, 어, 신전 모형으로 되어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아데미 신전을 작은 모형으로 만들어서 이제 만들어 파는 거예요. 지금도 뭐 관광지에 가면은 신전을 만들어 팔거나, 뭐 워싱턴 가면 백악관 모형을 만들어 팔거나 그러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큰 하나의 산업이 된 거죠. 사실 뭐 아브라함도 갈대아 우르에서 이 우상 장사했다는 그런 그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우상 산업이 그때는 큰 산업이란 말이에요. 예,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뭐 라헬이 아버지 라반의 집에서 나올 때도 그 드라빔만은 꼭 훔쳐 나왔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그 당시에 왜 그런 게 필요했겠어요? 얼마나 불안한 시대입니까? 그러니까 안전을 어디서 확보할 건가? 어떻게 번영할 건가? 예. 이, 이 문제가 늘 관심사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돈을 더 벌 수 있나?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이 위험한 세상에서 안전하게 살 건가? 또 이제 내 가, 마음 가운데 있는 그렇게 살다 보면은 죄를 짓고 사는데 이 죄 문제를, 죄책감을 어떻게 할 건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일어난 산업이 이런, 이런, 예, 우상 산업이란 말이에요. 우상이란 건 여러분 우리 안에서 먼저 만들어진 것들이 밖으로 그냥 표현, 표현된 것들이에요. 마음속에서 먼저 우상을 만들지 않고 밖으로 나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 우리 마음에 있는 우상이 뭡니까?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이죠. 우리 안에 있는 탐심이 곧 우상이라고 말이에요. 우리가 마음, 우리 안에 있는 이 마음이 우상 공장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우상이 먼저 만들어진 그 우상이 눈앞에, 눈에 드러난 게 돌이나 나무나 금속이나 이런 것들로 다 만들어 놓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걸 만들어서 더 뭐 먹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 산업이 얼마나 발전하겠어요. 사람들이 다 그걸 하나씩 필요로 하는데, 지금 우리가 그렇게 뭐 눈에 보이는 신상들을 만들어서 사고 팔고 하지는 않지만 우리 안에 있는 이 우상들을 가지고 만들어서 다 팔고 사고 하는 산업이 어떻게 보면 우리 경제활동 전반을 이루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란 말이에요. 예. 사실 우리가 뭐 브랜드라고 하는 것도 우상이 되고 말지 않았습니까? 그 브랜드가 뭔데 그거 하나 못 가지면 애들이 그냥 살, 이게 말이죠. 뭐, 이게 뭐, 뭐 만족이 없고 말이죠. 음? 무슨 프로포즈를 할래도 그걸 하나 들고 프로포즈를 해야 되는 그런 세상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게 다 우상이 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원초적인 우상들을 거래하는 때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서 팔았다, 이제 이 얘기예요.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생업에 있는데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예. 근데 이 풍족한 생활을 해왔어요. 이거 팔아가지고. 그 당시에 에베소가 얼마나 큰 도시입니까? 그러니까 그 로마 제국 전체에서 이 제일 큰 도시가 로마고, 두 번이 알렉산드리아고, 세 번째가 이 에베소라는 도시란 말이에요. 이 큰 도시에 가장 큰 산업이 이 우상 산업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예. 경제권 전체를 쥐락펴락할 수 있는. 근데 이게 어디를 중심으로 일어나는 거니까 이제 이른바 아데미 신전을 통해서 일어난 거라는 거예요. 아데미는 아르테미스라는 여신이죠. 풍요의 여신, 다산의 여신. 이 여신 하나, 뭐 가슴이 주렁주렁 달린 여, 그 신상 하나 만들어 놓고 그 큰 걸 신전에다 만들어 놓은 거죠. 신전이 얼마나 컸던지 그 당시에 칠 대 불가 사이에 하나란 말이에요. 칠 대 불가 사이에. 길이가 백십오 미터예요. 길이가. 넓이가 폭이 오십오 미터고, 예, 십구 미터짜리 원주 그 대리석 기둥을 갖다가 백이십칠 개를 가지고 신전을 만들었다고 하니 얼마나 크겠어요. 아테네에 있는 파르테논 신전의 네 배의 크기였다고 해요. 그래서 그 신전 보러 오는 게 큰 관광산업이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지금도 우리가 뭐 유럽에 가는 게 뭡니까? 몇백 년 전에 그 다 지어놓은 그 유물 보러 가는 거 아니에요? 그 남의 집 그 구경하러 가봐야 사실 쓸데없는데 뭐 가서 무슨 샷돈이 뭐니 우리가 보고 댕기지만은 그거 다 남의 집 아니에요? 에, 그, 그런 신전 그 구경하러 오는 게 그 관광객이 얼마나 많았는지 그 아, 이 에베소서 주변의 모든 도시 사람들은 평생에 그 아데미 신전에 한번 들어가서 제사 지내는 게 꿈이란 말이에요. 마치 성지순례처럼 여겼던 그런 시대란 말이에요. 와서 다 그 기념품으로 그걸 아데미 신상을 하나 사가지고 가는데, 아니 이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다. 손으로 만든 것들에게 그 우상에 절하지 말라. 바울이 그러고 다니는 바람에 사람들이 그 듣고 보니까 그게 이제 믿음이 생긴 사람들은 그래, 이따위 걸 뭐 우리가 신이라고 할 게 있나. 그래서 이제 매출이 격감한 게 문제가 된 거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점점 적게 사는 거예요. 이제 데메드리오가 직공들을, 은장색들을 갖다가 부추겨서 바울 저 사람 살려두면 안 되겠다. 이래서 이제 소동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 바울이 여기 에베소뿐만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 터키 지역 지금 돌아다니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권유하여 말하되, 여기서 지금 오도하고 있다. 잘못 가리켜서 사람들을 잘못 길로 인도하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손으로 만든 이것들을 신이 아니라고 하니 당신이 다 보고 들은 것 아니냐. 자, 이십칠 절이에요. 시작. 우리의 영업이 천하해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이 데메드리오가 똑똑해서 사람들을 선동하는 포인트를 잘 잡는단 말이에요. 자, 이 사람이, 이 바울이 자꾸 우리가 만든 이건 신이 아니라고 말하고 이렇게 다니면서 아데미 신전을 훼손하고 있고 궁극적으로는 에베소를 명예를 실추시키는 인물이다. 예. 그래서 일종의 종교적 열심을 부추길 뿐만 아니라 애국심에 호소하는 그런 거란 말이에요. 예. 늘 애국심, 애족심에다가 불을 지르면은 여러분 사람들이 다 뭐 불이 붙게 돼 있어요. 예. 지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뭐 애국심에다가 그냥 호소하면은 그냥 뭐 사람들이 뭘 샀다가 안 샀다 그러지 않아요? 예. 중국도 지금 뭐 큰일이에요, 큰일. 저기, 저기 나라는 큰 나라가 그냥 걸핏하면 그냥 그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네, 보통 일이 아니죠. 그래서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들어가는지라. 당신들이 하는 이 지금 업 자체가 지금 비천한 업이 된다. 지금 저 사람 자꾸 저러고 다니면은. 예. 그리고는 신전이 무시되면 신전 누가 오겠냐? 해마다 이게 수십만 명이 오는 이 신전에 사람들이 안 오면 어떻게 되냐? 그렇게 되면 자연히 이 아데미 신전이 위험이 없어질 뿐만 아니라 에베소 도시 전체가, 예, 사람들이 무시하는 도시가 된다. 이런 논리로 했더니 사람들이 막 분노가 부글부글 끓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인간 하나 들어와가지고 에베소시를 망치고 아데미 신전을 망쳐놓고 우리의 생업 자체를 어렵게 만드니 저 사람 살려둘 수가 없다. 그래서 바울하고 바울 잡으러 갔다 바울은 못 잡고 가이오하고 아리스다고라는 이렇게 두 사람을 붙들어 가지고 이제 가는 거예요. 야외 극장, 예? 그 극장 있잖아요. 그 당시 극장이 이게 이만 오천 석 규모예요. 돌로 이렇게 대리석으로 다 깎아 만들고 하는 것들 아닙니까? 돌로 만든 그 야외 극장이 이만 오천 명이 들어가는 거기다 얼마나 사람들을 몰아넣게 해서 온 도시를 소란케 해서 사람들을 그렇게 몰아넣는 거죠.
근데 바울도 이제 소식을 듣고 달려가려고 그랬더니 말려요, 사람들이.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시작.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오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바울은 거기 가서 뭐 돌에 맞더라도 또 할 말을 해야 된다고 간다고 그랬더니 친구들이 그때 말렸다. 이 말린다고 안 간 걸 보니까 바울이 조금 이제 나이 들긴 들었어. 그러니까 이제 옛날 같으면 막 그냥 성갈 같으면 가서 돌에 맞아 죽더라도 갈 텐데 친구들이 말린다고 안 갔어요. 그 다음에 아시아 관리라고 이 에베소를 다스리는 지방 행정 관리들 중에 고위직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미 그 사람들이 바울에게 영향을 받거나 바울에게 전도가 되었거나 바울을 좋게 생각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이 이제 또 예, 가지 말아라. 지금 거기 극장에 들어갔다가는 큰일 난다. 들어가지 못하게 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시작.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 하기를 두 시간이나 하더니. 자, 여기 잠깐 봅시다. 보니까 예, 뭐 사람들이 와서 막 그냥 그 뭐 몇, 몇 얼마나 모였는지 사실 뭐 모르지만은 그 뭐 이만 명 넘어 들어가는 데다가 뭐 거의 가득 차듯이 사람이 모이면은 누가 무슨 말을 하는데 귀에 들어오긴 하겠어요. 뭐냐 막 이 사람 이 말하고 저 사람 저 말하고 사람들은 지금 두 시간 동안이나 소리 질러 질러대는 구호가 뭡니까? 아데미여, 예? 큰 뭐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 이 소리를 갖다가 뭐냐. 근데 여러분 한 말 한 소절을 가지고 계속 반복하면은 마치 그게 큰 공명을 일으키듯이 사람들의 분노만 일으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을 일종의 환각 상태로 몰고 가는 거예요. 예, 크다 아데미 신전이야 하면은 진짜 뭐 위대한 신이 마치 임재하듯이 그런 사람들이 그런 분위기에 빠져든단 말이죠. 그때 누가 무슨 말을 한들 그 사람의 소리가 귀에 들어오겠어요. 지금 이런, 이런 분위기에. 예. 그런데 여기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하려고 하는 사람이 하나 나타났는데 알렉산더라는 사람을 유대인들이 밀어자고 나가서 얘기 좀 해라. 당신이 지금 얘기 좀 해야 될 때다. 그런데 이게 무슨 얘기를 하러 나가라고 했겠어요? 유대인들이. 지금 유대인들은 여기 유대인들이라고 돼 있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여기 같이 지금 에베소에서 이 이방인들하고 같이 먹고 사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인데 이들도 같이 아마 이런 장사를 하거나 또 이들 때문에 같이 더불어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이게 지금 난리가 나면 바울 때문에 우리도 지금 죽게 생겼다.
그러니까 알렉산더 내가 나가서 이 유대교는 지금 저 바울이 전하는 것과 같지 않다는 걸 좀 해명을 좀 해라. 그래서 우리가 바울이 떠나더라도 우리까지 피해가 있어서 우리가 여기서 못 살게 되는 그런 일은 막아야 되는 것 아니냐 하고 부축해서 나가서 알렉산더라는 사람을 자꾸 예, 얘기를 하라 그랬더니 알렉산더 나가긴 나간 모양이에요. 나갔는데 뭐 얘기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예, 그냥 사람들의 그냥 군중의 함성에 그 소리도 묻히고 말았어요. 그 알렉산더 가서 무슨 변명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아마 이 사태는 지금 더 악화 일로를 가는 거예요. 자, 근데 오늘 이 삼십오 절, 삼십육 절입니다. 시작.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 일이 그렇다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이 당시에 우리가 정치적 어떤 좀 상황을 이렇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 로마가 이게 이렇게 안정권에 자꾸 들어가면서 정치 권력이 로마로 집중되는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자유시로 허락했던 이런 도시들의 어떤 자치권을 환수해야 한다고 하는 어떤 그런 이 여론들이 그 로마에 일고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자치권을 준 도시들이 이런 에베소라든지 데살로니카라든지 이런 큰 도시 빌립보나 이런 도시들은 뭐 자체적으로 그분들이 이제 의회도 두고 또 지방 결정권을 둘 수 있는, 우리 지금 지금 오늘날 지방자치제도처럼 굉장히 큰 자율권을 줬는데, 이게 벌써 중앙 집권적인 권력 체제를 향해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은 예, 무슨 빈미만 있으면 그걸 뺏어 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갈리오 같은 사람들이 이제 판결을 그렇게 해서 이제 잠잠하게 하듯이 소란을 잘 수습하듯이, 지금 여기 있는 에베소의 지방장관도 이걸 잘 소란이 일어나서 이런 소란의 소문이 로마로 보고가 되고 그렇게 직접 보고가 들어가서 거기 자치를 내버려두면 안 되겠구나 하는 소리가 들면 본인의 자치, 이 자리가 위태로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직접 나서서 소요를 수습하는 지금 장면이에요. 괜히 이게 뭐 에베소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있다는데 에베소 그거 그냥 가서 로마 군대를 파병해가지고 그냥 소란을 진압하고 자치 도시로서의 자격을 빼앗아버려라. 이렇게 되면 다 지방 관리들이 하루아침에 그 입장이 그렇게 쪼그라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서기장이라는 사람이 직접 나서서 지금 이 문제를 수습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무리를 진정시키는데 어떻게 진정시킵니까? 우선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라고 하는 이 시가 큰 아데미 신과 제우스 신에게서 내려온 우상을 우리가 지키는 신전지기가 된 줄 모르냐? 우리가 제우스 신, 가장 주신인 제우스 신과 이 에베소에 있는 이게 상징적이 된 아데미 신을 지키는 우리가 신전지기다. 우리는 신전을 지키는, 예. 그러니까 사람의, 사람이 수호신을 필요로 해서 우상을 만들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우상을 만들어 놓고는 우상을 지키는 자기들이 우상지기가 되었다. 여러분, 이게 세상이 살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돈은 누가 만들었어요? 인간이 만들었죠. 근데 그 돈을 누가 지금 숭배합니까? 인간이 숭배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본주의가 뭔데? 맘모니즘이 뭡니까? 인간이 그 뭐 화폐 하나 찍어놓고 종이에다가 그림 그려가지고 몇 개 장 찍어놓고 나서는 그것 때문에 사람이 죽고 사는 세상을 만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것들에게 인간이 모두 사로잡힌 거란 말이에요. 그 지금 이, 이 에베소에 지금 서기장이 나와서 하는 소리가, 자, 제우스 신이나 이 에베소 신, 저, 저, 저 아데미 신을 갖다가 우리가 지금 여기 그분들이 여기 이 땅에 내려왔는데 우리가 지금 그 신전지기가 우리 바로 에베소 시민들 아니냐. 그러니 그런 위대한 신들을 모시고 있는데 저 지금 바울이라는 작자가 와서 조금 흔든다고 해서 우리가 흔들리냐? 그렇게 흔들리는 게 우리의 신이냐? 이런 뉘앙스로 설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 저렇게 하는 거 너무 무시해도 된다. 그러니까 바울을 무슨 좋아서 두둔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이게 소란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한 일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예, 이, 이 저기 저 예수 믿는 사람들 보호해주는 또 역할을 또 한 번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당시에 갈로, 갈리오라는 사람을 보나 이런 서기장을 보나, 예, 그들이 결코 기독교에 이해가 깊어서가 아니라 본의 아니게 행정권이라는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권력을 공정하게 집행한다는 본인의 사명을, 본인의 직분을 다하는 그 일이 아, 궁극적으로는 복음이 편만하게 증거될 수 있는 길을 닦는 역할을 했다 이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일하는 방식 중에 하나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다 알 수 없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때는 뭐 박해를 받는 것 같고 어떤 때는 하지만은 뭐가 어떻게 돼서 우리가 이렇게 도움이 되고 도움이 안 되는지를 우리 눈으로 쉽게 식별할 수 없단 말이에요. 단정하게 없단 말이에요. 서기장이 지금 뭐, 뭐 바울에게 전도가 됐습니까? 그게 그런 상태가 아니란 말이에요. 어쩌면 호의적일 수도 있겠죠, 속으로. 그러나 지금 그런 입장이 아니라 그는 에베소 시의 안전과 치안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데메드리오는 자기 이익이 침해된다는 이유로 사람들을 무리를 충동해서 말이죠. 근데 여기 무리라는 말을 갖다 쓰고 있는데 이 무리가 진짜 절묘하게도 이걸 또 이 교회라는 단어하고 같이 쓰고 있어요.
교회도 하나님이 불러낸 사람들이고 이 군중들은 지금 데메드리오가 불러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무리의 이름을 에클레시아라고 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유일하게 이곳에서 한 군데 이 무리에 대한 표현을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뭐 누가가 지금 쓴 거지만, 기록한 거지만 여기다 그 표현을 쓴 건 나름대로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사람이 불러내서 나간 것들도 일종의 회중이라는 무리라는 뜻으로 그렇게 썼지만, 뭐 그건 이 한 군데만 쓰이는 단어지만 어쨌든 우리도 주님께서 부르셔서 세상에서 나온 사람들이고, 무리라는 것도 누군가 충동에 의해서 불려 나오고 끌려 나온 사람들이에요. 뭐 때문에 끌려 나온지도 몰라요. 왜 소리를 지른지도 몰라. 예. 소리 좀 지르고 나면 속이 시원한가요? 그래서 신전지기가 된 줄을 왜 모르느냐? 예. 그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경솔히 행하지 말아라. 예. 너무 이렇게 소란 떨지 말아라. 이 일로 해서. 예. 그리고는 이제 이 사람들을 다시 또 차분하게 설득합니다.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시작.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직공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하리라. 왜 이렇게 너희들 소란 떨고 야단 떠냐? 어? 뭐 그 사람들이 뭐 신전 물건을 도둑질해 온 거냐? 그런 게 아니지 않냐? 예. 그리고 우리 여신을 비방했느냐? 뭐. 근데 이 사람들 너희가 이렇게 불법적으로 붙잡아 왔으니까 직공들이 고발할 게 있으면 재판해라. 정식 재판해라. 정식 법적 절차를 거쳐라. 이렇게 사람들 데려와서 난리를 법석 부리지 말고. 그리고 정식으로 뭘 원하거든 민회에서 결정하도록 하라. 그러니까 이 서기장이 뭐 굉장히 권위 있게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사람들 앞에 나가서. 그래서 무리를 향하여 이렇게 잠잠하라고 설득을 해서 이게 맥힌 거예요. 한순간 또 가라앉았어요. 그 난리를 치던 사람들이. 뭐 때문에 끌려 나온지도 모르고 동원됐던 사람들이, 뭐 때문에 화를 내는지도 모르고 막 화를 같이 덩달아 냈다가, 데메드리오에게 이렇게, 이렇게 뭐 그냥 충동당해서 그냥 그렇게 온통 고함을 질러대는 사람들이, 여기 보면 두 시간 동안 고함 질렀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웬만한 사람들 두 시간도 아닙니다. 한 삼십 분만 질러도 목이 쉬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악을 쓰고 질러대다가 또 그냥 또 서기장이 나와서 한마디 하니까 또 잠잠해졌어요. 이게 여러분 무리가 움직이는 모습이란 말이에요. 예.
거기 들어가서 소동 떨지 말아라. 예, 그게 출애굽기 얘기에 나와요. 자, 사십 절 사십일 절입니다. 시작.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예. 우리가 이 소요 사건 다 자체 때문에, 바울 때문이 아니라 너희들이 일으킨 이 소요 사건 때문에 로마로부터 책망받을 위험이 있다. 이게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위험 받으면 너희들 지금 자치권 누리고 있는 거 빼앗길지 모른다. 그러니 조심해라. 경고를 한 거죠. 그리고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해서는 우리가 너희들 보고할 자료가 없다. 너희들이 왜 이런 집회를 했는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슨 이게 보고할 만한 그런 자료가 없으니까 더 이상 소란 떨지 말고 해산! <laughs> 그랬더니 또 조용하게 또 해산 조용하게 또 했어요. 보니까 예. 이 모임이 그냥, 그러니까 들어올 때는 그 난리 법석을 치던 사람들이 그냥 슬그머니 이제 가는 거란 말이죠. 마치 뭐, 예, 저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 죽여야 된다고 막 들어왔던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뭐 글씨 끄적끄적하다 일어나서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랬더니 그냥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돈을 다 떨어뜨리고, 예, 다 사라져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예, 무리라는 게 늘 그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이 그렇게 소란케 하는 것들에 현혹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많은 메시지들이 우리를, 거짓 메시지들이 우리를 충동하는지 몰라요. 이거 반드시 사야 됩니다 하더라도 한 번 더 생각하고 사시고, 예, 예. 남자들 바가지 쓰다고 비난하지 마십시오. 남자들은 바가지 쓰더라도 필요한 걸 하나 사는데 여자분들은 필요 없는 걸 세일한다는 이유로 두 개 산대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꾸 충동한단 말이에요. 충동. 세상이 모든 걸 충동하는. 지금 충동하기가 너무 쉬운 세상 아닙니까? 그리고 이게 미디어가 이게 발달하면서 이게, 이게 에스엔에스라는 이름 자체가 틀렸어요. 소셜 네트워크가 아닙니다. 누군가 우리 이게 엔, 가만 보면은 anti social network예요. 점점 덜 사회적이 됩니다. 이거 보고 앉아가지고 사회적이 됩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이게 좀 무겁지만 이거 가지고 다니고, 핸드폰에도 우리가 앱이 있어야 되지만 이거 반드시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오시게 되기 바랍니다. 이게 우리가 전체적으로 읽는 거하고 그냥 앱으로 그 좌우 좁은 화면에 읽는 거하고 이게 기분이 다르거든요. 그게 필요하고 때로 도움이 되지만 우리가 늘 가지고 다녀야 될 것은 성경이고 텍스트가 기반이라는 것입니다. 너무 영상시대 이미지에 현혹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가장 많은 충동하는 수단, 가장 많은 에스엔에스가 이미지로 지금 퍼지고 있지만 그 자체가 소셜 네트워크가 아니라 anti social network라는 걸 잘 명심하십시오. 점점점 사람들이 갈라지고 점점점 쉽게 충동당하고 점점 쉽게 사람들이 속아 넘어가는 그런 세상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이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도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하나님, 제 생각 오만 가지 잡생각으로 흘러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에 붙들린 한 가지 생각에 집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몰입된 상태가 하루 종일 지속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우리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런 복 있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흔들리지 않는 나무가 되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걸음을 걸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세상 가운데 수많은 메시지가 수많은 낚시바늘처럼 우리 주위를 날아다니지만은 오늘도 주님께서 안전하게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온 사방이 지뢰밭입니다. 발 한번 잘못 디디면은 한순간에 우리의 발목이 잘리듯 우리 인생이 이렇게 날아가듯 상처를 받는 세상을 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정말 눈동자처럼 지켜주셔서 우리가 걷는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가장 안전한 걸음 걸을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안전이 있다고 우리를 현혹하고 위혹하지만 하나님, 그것이 안전한 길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위험한 길이고 그곳에 그래는 늘 사방의 지뢰가 정말 덫이 이렇게 숨겨져 있는 곳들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따라 걷는 걸음 되게 하시고 기도 따라 걷는 걸음 되게 하시고 성령 따라 걷는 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말씀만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임을 고백하오니 오늘도 말씀의 불빛 따라 걸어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그 빛, 영원한 말씀의 빛 비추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참된 주의 제자들 위해, 참된 주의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